저기요. 여기서 졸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아유, 졸다니요. 저 근무 시간 절대 안 줍니다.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묵념하고 있었습니다. 광산구에서 유월 호국 보훈의 달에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보러 가시죠.
<laughs>
유월 호국 보훈의 달. 저도 잘 몰라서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제가 일 층 현관에서 묵념하고 올라왔거든요.
네네.
근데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이 무슨 달인지 저는 잘 몰라가지고 어떤 달인가요?
네. 네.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공헌을 기리기 위해서 지정한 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 마음을 기리면서 광산구는 무엇 하고 있나요?
네. 광산구는 올해가 또 정전 칠십 주년 기념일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작년 유월부터 해서 육이오 참전 유공자분들의 전쟁 이야기, 그리고 현재의 이야기를 담은 자서전을 작년부터 해서 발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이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위해서 일 년 동안 달려온 거네요.
네. 네, 작년 유월 호국보훈의 보훈의 달부터 내년은 좀 더 그분들을 기리기 위해 노력해보자 라는 뜻으로 작년부터 좀 큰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 그 자서전 책은 얼마인가요?
네, 네. 최근 무료로 발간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네네.
어, 그러면 엄청 많은 분들이 원하시면 그거 다 가능한가요?
네. 어, 최대한 하도록 저희가 <laughs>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거는 하나 챙겨주실 건가요?
네. 아, 하나는 제가 직접 홍보실까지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자서전을 혹시 써주신 분 의견을 주시거나 이런 분들로 저희가 찾아뵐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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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여기 주변에 바로 도와주신 분이 사무실이 있는데 한번 방문해 보시겠어요?
아, 네. 방문하기 전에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한마디.
네. 네. 전국적으로 태극기 게양률이 매우 낮다고 합니다. 이번 유월 육일 현충일을 기념해서 태극기를 게양하고 이제 뭐든지 앞서는 광산구가 타 시군구의 모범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태극기 게양 말씀하셨는데 태극기 게양하는 날짜 오 초 안에.
네. 삼일절, 개헌절, 제철, 제헌절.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무의 양용입니다.
와, 방금 김태현 주무관님이랑 인터뷰하면서 자서전 발간에 큰 도움을 주셨다고.
<laughs> 네, 네. 지금 제가 중장년이라고 한 오십 대 후반인데요. 어, 앞으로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이 육이오 참전 용사님들에게 많이 배웠어요.
어, 오히려 대표님께서 많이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되셨군요.
네. 네, 네, 네. 네. 도움이 된 건 저였죠. <laughs> 네.
아, 자서전 쓰시는 분들에게 자서전을 쓸 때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좀 드시나요?
네. 네. 어, 자기 자신을 다시 재점검해보고요. 그리고 앞으로 삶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마지막으로 어떻게 마감을 할 건지, 그리고 모든 나의 삶을 정리하고 계획하고 마무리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 자서전이라고 하는 거는 노후에 늙어서 마무리를 하는 게 아니고 청소년들도 이걸 한 번씩 써보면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럼 다음에 청소년 자서전을 발간할 때 또 도와주실 수 있는지.
네, 네. 네. 아, 네.
<laughs> 이번에 용사님들하고 이렇게 이야기도 나누시고 자서전 발간을 도와주실 때 혹시 좀 특별한 에피소드 같은 건 없었나요?
네. 네, 네. 네. 처음에는요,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은 고민도 하고 이분들과 어떻게 가까워질까?
음.
그게 제일 걱정이었는데 잠도 못 자고 힘들었었어요.
음. <laughs>
힘들었는데 어, 이분들 한 분 한 분을 이렇게 만나보면서 내가 몰랐던 걸 알게 되고 이분들에게 스며들어간다는 느낌이 들고 그분들이 저한테 스며들어 온다는 느낌도 들면서 아, 육이오 참전 용사분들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이분들의 역할이 어땠구나라는 거를 제가 알게 됐어요.
음.
네.
오, 이렇게 일 년 동안 어떻게 작년부터 준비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큰 대장정을 이끌어 가실 때 어, 얼마나 많은 일들도 있고 좀 대단한 일을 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는데 이런 뜻깊은 일에 많이 도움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네.
저는 바라는 것은 애국심을 갖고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나라를 지켜서 끌고 나가야 한다. 이것이 제일 바람이에요.
뭔 얘기를 해야 될까? <laughs> 모두 젊은이들이 협조해서 어, 나라를 어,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래, 뭐.
국토 방위를 위해서 헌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정신과 또 힘을 길러야 합니다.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광산구는 고귀한 희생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